를 하는지 몰라.
이거 다 한라산 그림들이네, 다.
한라산에 밑에 꽃이 있는 것 같고 동백꽃 같기도 하고.
음.
이거는 제목이 향기래 넙디다. 꽃 보면 뭐 향기가 남수까?
아.
어떤 엠수까? 생각이. 뭐 엠수까 지금?
<laughs> 향기, 향기 맡으면 <laughs>
나지 않음수다. 그림이보다 그림. 예.
향기가 일본어로 뭐?
가오리 데스네.
아이!
고리잖아요 됐어요. 고리와 얼음. 가오리 됐어요.
얼음.
가오리.
어, 얼음.
아, 조심하세요, 조심해요.
이건 뭐? 아, 이거 범섬 아니냐, 이거?
나, 이- 난 이거는 예, 아무리 봐도 모르구다.
이거 범섬 같아. 범섬? 저거 네모 반듯한 거.
그걸 어떤 알아내, 냄새.
이거 범섬이잖아.
나 이거 교수님한테 물어봐야 돼. 그라. 뭔 섬인지.
나 말이, 나 말이 맞아.
예. 이거 완전 짱구가 짜놓까 짱구. 이거 없어 이거 삐딱행해. 이거 이거 안 해도 보여줄까? 진짜
그건 안 해도 될 건디.
건강카바시. <laughs> 아 이거 나 이거 이거 되게 마음에 완전 마음에 들어.
막 몸에 들었구나.
완전 나담지 않은?
너 닮은 짜리몽땅.
어디가?
<laughs>
건행 사숙게. 아이고 진짜.
이거 너가 샀나?
산 거지. 삐딱 삐딱행 짜리몽땅행 산 거 아닐까.
아,
옛날 옛날 나 과거의 모습 생각해가지고.
꼭 너 닮은.
맞아 마시.